안녕하세요. 맵준빌딩에서 알려드리는 빌딩 정보입니다. 본 물건은 서울시 강남구 논현동에 소재합니다. 교통입지는 학동역 도보 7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제2종 일반주거지역 내 대지 191.8제곱미터, 연면적 493.26제곱미터, 지하 1층 지상 5층 규모로 2023년 8월 준공된 신축 건물입니다. 매매가는 130억 원이며 건물의 상세 정보는 본문에 기재하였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본 건물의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위치. 본 건물은 학동역 도보 7분 거리에 위치한 전층 근생 건물이며 사거리 코너에 위치해 있어 가시성 및 접근성이 좋은 내 외관 깔끔한 신축 건물입니다. 둘째, 입지. 주변으로 언북중학교, 서울세관 및 건설회관이 있으며 안테나, BH, 마크툽 등 많은 엔터테인먼트들이 들어서 있으며 노후화된 주택 건물을 신축 및 리모델링하여 주변 일대가 깔끔한 사옥 및 근생 건물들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곳은 최근에 연예인 유재석이 부동산을 전액 현금으로 200억 원대로 매입한 곳이기도 하여 이슈가 되었던 곳입니다. 신사 위례선 개통 호재입니다. 도보 3분 거리에 을지병원 사거리에 신사 위례선 정차역인 을지병원역이 생기게 되는데요. 더블 역세권으로 교통은 더욱 편리해질 것이며 도산대로를 중심으로 상권이 더욱 크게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개발호재와 인프라로 인하여 현장에 직접 가보니 주변의 노후화된 건물들이 신축 근생 건물로 탈바꿈되고 있었으며 이러한 개발들로 인하여 주변의 환경 개선 및 상권 발달에도 크게 작용할 것으로 생각되며 그로 인한 부동산 가치는 꾸준히 상승할 것입니다. 현재는 높은 금리와 자재 값의 인상으로 건축비 및 자금 조달에 어려운 시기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무리해서 직접 value up하는 방법보다 지어진 완성형 신축 건물에 투자하여 안전한 운영과 추후 금리가 안정이 되었을 때 시세 차익을 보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부동산은 좀 더 크게 보고 멀리 보면서 투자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려운 부동산 상황일수록 A급 매물들은 항상 조용하고 빠르게 거래가 되는 것이 현실이며 현재 같은 상황이 오히려 좋은 매물을 합리적인 금액에 매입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빌딩 정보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더 자세한 문의를 원하시는 분께서는 02-514-8289번으로 연락 주시면 보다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맵준 빌딩을 구독해 주시면 매주 업데이트되는 새로운 빌딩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